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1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가 너의 심령에 있으라 하십니다. 축도의 말씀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의 심령에 있으라 하십니다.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갈라디아 교회에 이렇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오늘 세 가지로 마지막 권면의 말씀을 주십니다. 첫째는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laughs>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하십니다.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의 몸에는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 예수님의 흔적이 사도 바울의 몸에 있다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하다. 은혜 안에서 살아라. 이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이 사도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더욱 사랑하며, 오히려 사랑하고 우리들의 몸에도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면서 주님의 은혜로 승리의 신앙생활을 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후로는 나를 괴롭게 하지 말아라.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보고 마음이 괴로웠어요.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이 괴로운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괴로운 거죠. 왜 괴로웠느냐? 복음을 속히 떠났기 때문에. 복음을 떠나는 걸 괴로워하십니다. 그런가 하면 사도성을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의심하기 때문에 아주 괴롭고요. 또 이렇게 복음으로 잘 은혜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게 되니까 그게 괴로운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들을 다시 이렇게 세우려면은 내가 해산의 수고를 하노라. 예. 여러분, 해산의 수고가 아주 크죠. 예, 뭐 남자들은 안다고 하지만 <laughs> 모르는 거죠. 여성분들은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해산의 수고를 다시 한다. 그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예. 괴롭히지 말아라. 네.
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빨리 속히 복음을 떠나서 이렇게 마음이 아프게 했을까요? 그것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은 제일 먼저는 그 연약하기 때문에 있잖아요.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유혹을 받아 그래서 흔들려서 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믿음이 연약하면은 유혹을 받았을 때 넘어지기 쉬워요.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괴롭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쉽게 넘어졌는가? 유혹하는 자들이 있어서 그렇잖아요. 유혹하는 자들. 아무리 연약해도 거친 것이 없이 이렇게 유혹하는 자가 없다면 넘어질 일이 없습니다. 그죠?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막 걸음마 할 때 막 <laughs> 넘어지죠. 그러면서 일어나 또 걷고 또 걷고 그래. 그런데 이제 아장아장 잘 걸어가게 될 때 이제 내버려 두면은 잘 안 넘어집니다. 그런데 옆에 장애물이 있다거나 유혹하는 자들이 있으면 넘어지죠. 약하기 때문에 살짝만 밀어도 넘어져요. 무슨 앞에 끈 같은 걸 딱 쳐놓고 다 다가왔을 때 싹 들으면 거기에 걸려서 탁 넘어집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연약하기 때문에 넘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누가 유혹했느냐? 율법주의자들이 유혹을 했기 때문에 넘어진 것입니다. 그 넘어진 거에 대하여 가슴이 아픈 거예요. 오늘 6장 11절에서 말씀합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사실 사도 바울이 이제 그때만 해도 눈이 어둡고 그러기 때문에 자기가 쓰지를 않아요. 편지를. 대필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직접 쓸 뿐 아니라 큰 글씨로 썼다. 그러면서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유혹하는 자들이 누구냐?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다. 억지로 너에게 할례를 받게 하는 것은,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막 하잖아요. 육체 할례를 받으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뭐냐면 그들은요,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박해받는 것을 면하기 위해서 육체 할례를 받으려고 한다. 그것이죠. 그러니까 그 당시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잖아요. 그때 어떻게 하느냐? 유대인들은 나면서부터 다 할례를 받아야 돼.
근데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육체 할례를 받게 되면 유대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육체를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은 박해를 받으니까 육체를 할례를 받아서 박해를 면하려고 그들은 자기들도 할례를 받았지만 다른 사람들도 할례를 받으라고 권한다. 강제로 받게 한다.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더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하여 구원받기 위하여 할례 받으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핍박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너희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신데 그걸 모르고 할례를 받았다. 그러면 또 좋아요. 자, 그러면 할례를 받았으면 율법을 잘 지키면 좋은데 그들은 그렇게 하면서도 자기들은 막상 할례를 받고도 율법을 지키지 아니했다. 이거 13절에 나옵니다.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지키지 않아요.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내가 누구 할례 받게 했어. 이렇게 자랑하려 함이라. 자기들은 실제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면서. 그러니까 꼭 누가 같나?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같아요. 자기들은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면서 아주 거룩하게 지키는 척하면서 큰 거리에서 막 손을 들면서 그 뜨거운 햇볕에서 막 기도를 몇 시간 동안 합니다. 사람이 안 올 때는 안 하다가 사람이 오면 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기도하는군요. 그리고 또 옷수를 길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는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다 하면서 구제를 또 잘해요. 막 가난한 사람들 동전 던져주면서 아, 저 사람은 금식도 하고 구제도 하고 11조도 막 철저하게 합니다. 최소의 11조 같은 것도 막 떼. 예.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하나님을 살아가는 의와 신은 버렸도다. 그러니까 예수님 보실 때는 딱 연약한 사람들이 볼 때는 오, 믿음이 좋은 것 같구나, 대단하구나 보는데 예수님 보실 때는 아직 유식하는 자요, 아주 가짜예요. 예, 아주 그래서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책망했잖아요. 예. 그런 자들에게 유혹을 받아갔다. 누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왜? 연약해서. 예. 가슴이 아픈 거죠. 괴로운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들이요, 예, 믿음을 잘 가지다가 넘어질 때 가슴이 아픈 거죠. 괴로운 거예요. 목회자들은 제일 기쁨은 뭐냐? 믿음이 막 자라가고 있는 거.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는 거. 이럴 때 기쁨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래서 육체의 겉으로 나타내는 걸 자랑하지 아니하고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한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나는 이미 십자가에서 다 못 박았고 세상 모든 유혹이라든지 거칠이라든지 이런 거 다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래서 바울 사도는 십자가만 자랑하는 거지 육체의 모양, 할례 받은 거 이런 거 자랑하지 않는다. 예. 15절에서 말씀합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래도. 예. 할례 그렇게 귀중하게 여기는 할례파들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무할례가 그러면 좋으냐? 무할례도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다. 아, 예수님 믿고 새로 지으심 받은 것, 새 사람 된 것만이 중요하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신앙의 연륜, 과거에 예수 믿었던 거, 열심히 했던 거, 뭐 그런 거보다도 새 사람으로 변화된 거, 죄사함 받은 거, 하나님의 자녀 된 것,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것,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게 된 것, 이것만이 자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랬습니다. 어? 이제 우리는 나를 괴롭게 하지 말아라. 어? 스데바나와 브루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야, 이 고린도 교회에서 이 집사님들이 사도 바울에게 찾아왔어요. 근데 그들을 위하여 그들이 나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한다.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이 더운 날 시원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성도를 자랑하게 하라, 그것이죠. 우리 목사님들도 만나면 자기 교인들 자랑해. <laughs> 우리 교회 누구는 이럽니다. 우리 교회 누구는 이럽니다. 아, 그래요. 자랑이 돼야지. 누구 때문에 못 살겠어요. 누구 때문에 괴로워요. 그러면 아니 되겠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자랑하게 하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목회자들의 마음, 주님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자들이 되지 말고 자랑하는 자들, 기쁨인 자들, 면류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런 거야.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이라.
그런데 너희들은 뭐냐? 이런 거예요. 예. 그러면서 다시 탁 못을 박습니다. 내 몸에는 예수의 흔적들이 있다. 사도 바울이 여기서 이건 뭐가 나와요? 사도 바울이 뭘 진짜 사도가 아닌 것 같아. 진짜 사도였더라면 우리에게 왜 할례를 받지 말으라고 했을까? 할례를 시키지 않았을까? 이런 거 보니까 사도 바울은 정말 주님의 제자가 아닌가 봐, 이렇게 의심하잖아요. 그런데 내 몸에는 예수님의 흔적이 있다. 스티그마타 이러는데요. 그거는 스티그마의 복수예요. 내 몸에는 예수님의 흔적들이 있다, 이것입니다. 흔적은 이제 말이나 양에게 이제 섞여서 하잖아요. 말 같은 게 막 그러면 말의 주인을 표시하잖아요. 소에게나. 그때 그 인두 와가지고 추는 치읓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가지고 불에 쳐가지고 엉덩이 같은데 착 하면 이제 이게 새겨지잖아요. 그러면 뭐 훔쳐가도 탁 이거 보고 우리 거 알아. 그러니까 사람에게도 여기다도 새기기도 하고 귀에도 뚫기도 하잖아요. 나는 당신의 영원한 종입니다 할 때 이게 사람에게도 이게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게 뭐냐? 스티그마야. 하나가 아니야. 사도 바울은 이 스티그마가 흔적, 스티그마가 있다. 예, 예. 여러 가지 흔적들이 있다. 그러므로 나를 괴롭게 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여러분, 저희들도 주님을 사랑하면요, 주님을 사랑하는 흔적들이 몸에 늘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예. 무엇인가 열심히 하면 그 열심히 한 것에 대한 흔적이 있습니다. 기타 킨도로 <laughs> 들 기타 치는데 어렸을 때 기타 칠 때는요, 이게 막 좋아가지고 죄송합니다, 거의 미쳐서 쳐. 기타를 치는 사람을 보면 막 그러니까 아파도 막 쳐. 예. 그리고 막 피가 나도 쳐요. 또 쳐. 그리고 기타를 막 안고 자다가도 쳐. <laughs> 이렇게. 예. 근데 그래서 나중에 흔적이 있잖아요. 예. 근데 우리 이제 킨노로 대원들은 오래, 이제 연세가 들으셔가지고 이제 하다가도 그만둘 때 시작했으니 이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예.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흔적들이 있는 거예요. 클라리넷 또 하면요, 흔적이 있어요. 클라리넷 이렇게 받치듯 오른쪽 손가락에다 받쳤으니까, 나도 어느 날인가 이게 여기에 굳은 살이 나오는데 지나칠 정도로 많이 나왔어요. 근데 막 손가락이 아픕니다. 엄지손가락 여기가 지금도 아픈데, 그래서 나는 이 흔적 때문에 이 아픈 줄 알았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이것 좀 떼달라고. 그러니까 그냥 떼는 게 아니래요. 그래서 이 흔적을 지우려고 그러는데, 뭐 그래서 검사도 하고 입원복도 있고 뭐 간단하게 이게 똑 떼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복잡하게 과정을 거쳐서 이게 띄었어요. 한 2주일 동안 그냥 얼마나 아픈지. 그 이제 이게 원래 아팠던 걸 나을 줄 알았는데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아픈 게 아니었다는 거죠. 어쨌든 근데 흉터 흔적이 아직도 있어요. 이게 뭐냐? 클라리넷 하다가 굳은 살 벗긴 거 수술한 흔적입니다. 흔적. 여러 가지 흔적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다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살다 보면요, 거기에 대한 흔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흔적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래요. 여러 번 나를 의심하는가, 믿지 못하는가, 괴롭게 하는가, 나는 내 몸에 예수님의 흔적들이 있어. 그 유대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 그들의 몸에 예수님의 흔적이 있는가 보았느냐? 너희들에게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흔적이 있는가? 충성의 흔적이 있는가? 물어보는 거죠. 어떤 분이 와서 목사님 저도 흔적이 있습니다. 뭡니까? 그랬더니 저는 새벽 기도를 늘 와서 무릎 꿇고 기도했으므로 내 무릎에 굳은 살이 맥혔습니다. 이것도 흔적이죠. 새벽 기도하는 흔적. 예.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이거 흔적을 가지기를 원했어요. 주님을 사랑하는 흔적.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10절에 보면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졌다. 예수의 죽음을 내 몸에 짊어졌다. 그래 죽을 정도로 주님을 사랑하고 충성했기 때문에 흔적들이 여기저기 많이 많은 것들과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수고를 조금 하는 사람도 있는데 조금도 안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냥 수고를 넘치도록 했다. 지나칠도록 했다. 옥에 갇히기도 했다. 옥에 한 번 갇힌 게 아니라 더 많이 하고, 매도 맞았는데 수없이 맞고, 매 한 번 맞았다고 해서 때려치는 게 아니라 수없이 맞아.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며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40 때리면 죽는데 죽기 직전까지 매 맞았다. 그러니까 5번씩이나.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기쁨에서 지내기도 하였다. 이렇게 이런 것이 다 주님을 사랑하는 내 몸의 흔적이죠. 네. 그래서 몸의 육신의 흔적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흔적으로 다 기억으로 남아있는 거잖아요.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았다는 거지. 예, 우리 사도 바울은 그래서 예수님을 진짜로 믿는 사람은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떻게 어떻게 육체를 죽이셨는가, 낮아지셨는가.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주님을 따라다가 다친 흔적들입니다. 여러분, 빌립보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또 갇힌 적이 있죠. 그래서 실컷 매를 맞고 착고에 양발과 양발에 차에서 갇혀 있으면서도요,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고통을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미했다. 주님을 위하여 당한 고난을 영광스러운 것으로 알고, 이런 것들이 사도 바울의 스티그마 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른 걸 자랑하기보다 예수님의 흔적을 자랑할 수 있는 분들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런데 이런 흔적도 그냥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되고 싶다고 흔적을 가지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것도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주 앞에 충성할 수가 없어요. 고난을 이겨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축복을 합니다. 축도를 하는 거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심령이 있을지어다. 너의 심령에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이렇게 불러줘요. 형제라고 부르고 싶으시겠어요? 여러분? 예. 여러분, 우리를 믿음을 배신하고 나가가지고 아주 괴롭게 한 그런 것을 볼 때 형제라고 부르기 싫지요. 이 세상에서도 배신하고 나가면 형제라, 형제 인연을 끊자 막 이렇게까지 하는데, 근데 형제들아, 형제가 뭐예요? 아돌포스, 아돌페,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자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한 나서 한 형제 되고 한 형제, 형, 자매 된 저희들입니다. 그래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형제 자매인 거 아시죠?
아니, 우리 아버지 어머니 다 다른데 달라요. 그러나 우리는 누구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한 형제되고 한 자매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형제들이요 하면서 이렇게 축복을 하잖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주 예수, 우리 주 예수, 예수는 우리 주님이죠. 나의 주님 되시고 여러분도 주님이 되시고, 넘어진 사람의 주인도 되시고 쓰러진 자의 주인도 되신 그 주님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푸뉴마 영에게, 심령, 아주 인간의 가장 깊은 심령. 육체에게 몸이잖아요. 몸엔 다 포함하는데 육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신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영이 있다. 가장 깊은 곳에 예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에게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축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충만하게 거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갈라디아서를 마치는 거예요. 16절에 보면은 그들에게 평강의 은혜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래서 저희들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 샬롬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요. 주님의 예수님의 그 은혜가 우리 심령에 가득해서 어떠한 어려움도 이기게 나가고, 유혹을 당했을 때 연약해서 실수해서 넘어져서 쓰러졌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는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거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항상 승리할 때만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도 잘 알고 이제 교회 생활에도 다 적응도 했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을 거라 이렇게 생각하지만요, 그렇지 않아요. 사탄은 어린아이들에게는 어린아이에게 주는 시험만 줘도 넘어져요. 예. 뭐 사탕 하나에 <laughs> 그렇죠? 어린이 유교하려면 뭐 아이스크림 하나에 그냥 인형 하나 주면서 이거 줄게 여기 가. 그러면 막 따라가잖아요. 예, 유괴범들 이렇게 유괴하는데, 보이스피싱 안 당하신 분들은요, 당한 사람들을 좀 비웃습니다. 아이, 그걸 당해. 아이, 그걸 돈 알아보고 돈을 붙일 것이, 절 것이지. 아이, 그거 들어보면 몰라? 사기인 줄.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안 당해봐서 그래요. 예. 그 당한 사람이요, 미련한 사람이 아닙니다. 못 배운 사람이 아닙니다. 아주 많이 배우기도 하시고요, 따지기도 잘 따지고요, 이런 분인데도 당해. 예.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나는 집사님이니까 안 당하고 나는 권사니까 유혹도 받지 않을 거야. 안 돼요. 예. 우리가 방심하면 넘어집니다. 항상 말씀에 비추어야 돼. 그래서 보이스피싱 안 당하는 방법이 뭐냐? 아이고 지금 빨리 돈 붙여야 돼, 줘야 되겠구나 할 때 전화 한 통만 해줘도 안 당한다 이거지. 그 전화 한 통을 하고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전화하라고 하지 말랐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랬지. 그리고 가서 넘어진다 이거지. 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섰다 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중요한 것은 뭐냐? 넘어져서 아이고 내가 넘어지다니 창피해, 더 이상 안 되겠어 하지 마시고 그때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다시 일어서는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게 은혜예요. 예. 그래서 유혹 안 당하는 것도 은혜입니다. 넘어지지 않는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의 마음, 목회자의 마음을 괴롭게 하게 아니하는 것도 은혜이지만은, 예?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서는 건 더 큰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탕자의 비유 있잖아요. 응? 아버지를 싫다고 나갔어요. 예. 그래 나가보니까 세상에 만만하지 않아요. 아, 자기는 돈만 있으면 행복하게 즐겁게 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거 아니야. 아주 쫄딱 망해가지고 다 죽게 되겠어. 그때 나는 죽일 놈이야. 나는 아버지 앞에 갈 염치가 없어. 그리고 거기서 죽었더라면 어떻게 하겠어? 아버지의 마음은 더 아프겠죠. 그런데 거기서 돌아와. 아버지 집에는 배불리 먹는 일꾼들이 얼마나 많은가. 그래서 나는 아버지 아들이면서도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염치 없지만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자. 할렐루야. 여기 은혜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앞에 돌아올 때 빨리 났을 수도 없는데 이미 아버지는 아들을 알아봤어요. 멀리 있는데 달려나와서 목을 어겨 안고서, 아들아, 죽었다가 살아온 내 아들, 목욕을 시키고 새 옷을 갈아입히고 가락지를 입히고 신발을 신겨주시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베풀하면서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온 아들이다. 아멘. 예, 오늘 저희 분들이 은혜, 이 은혜를 다 생각하시면서 일어서신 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의 은혜로 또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의 주제곡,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나니 고백하면서 저희들 날마다 날마다 죽고 날마다 날마다 일어서는 분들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